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내일은 국민가수 임영웅 씨, 이찬원 씨 같은 그러한 정말 전후후무한 이러한 가수는 출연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번에 출연한 경연자들이 제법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을 한 10명만 이제 올하트를 받은 사람 중에서 10명만 한번 제 개인으로 뽑아서 제 마음속에서 뽑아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고 서로 다 마스터들도 그렇잖아요. 각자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평가는 다를 수밖에 없다. 그렇죠. 특히 노래는 각자 취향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마음이 한 군데 모아지기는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올하트를 받은 10명 중에서 이 사람들은 앞으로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사람이다. 이 사람들 중에 혹시 사고 치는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 말씀드린 대로 사고라는 것은 우리가 예상을 뒤엎고 실력을 발휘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10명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올하트를 받은 사람들은 111명 중에서 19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숫자에 좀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정확히 쉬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열심히 제가 헤아려 보기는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트를 12개를 받은 사람, 아쉬운 사람들의 이거야말로 그 마스터 취향에 따라서 아쉽게 본선 진출을 못하고 예비 합격자가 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지금 한 6명, 7명 되는 것 같습니다. 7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26명 정도가 하트 13개, 12개 정도를 받은 것 같습니다. 물론 11개 받은 사람들도 있죠. 그 고은성이라는 헤드윅이라는 뮤지컬의 주인공을 하고 있다 그러는데 이 사람도 꽤 지명도도 있고 노래를 잘하는 사람인데 아쉽게 하트를 11개 못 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트를 13개 받은 사람 19명 중에서 제가 이제 이것 제 취향대로 제가 이제 뽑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노래 고음 지르고 이러는 것보다 이 사람의 끼, 스타성, 개성 이제 이런 걸 중심으로 저는 좀 이제 이 경연자들을 바라보게 되기는 합니다. 우선 김동현이라는 사람, 이 사람을 제일 먼저 꼽을 수 있죠. 김동현이라. 아, 그러지 말고 마스터 오디션 1위부터 한번 차근차근 얘기를 해볼까요? 박창근 씨가 마스터 오디션 예비 경선에서 1위를 했습니다. 이제 상경부 그룹에 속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이제 1위를 했는데 다소 논란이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지켜봐야, 예의주시해야 될 그런 사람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위를 한 김희석 씨. 김희석 씨, 엄마 미용실, 임영웅 씨 이름을 대서 엄마 미용실을 하나 잘 챙겨주고 싶다고 해서 이 사람이 화제의 인물이 됐는데 노래도 잘하니까 2위에 올랐습니다. 마스터들이 뽑은 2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솔로몬 상경부, 대구에서 노래도 하고 시도 쓴다고 하는데 표정까지 얼굴까지 호남이어서 인기가 많은데 안타깝게 또 왜 조모상에 상을 당했다 그러죠. 그래서 어쨌든 이 사람이 1, 2, 3위를 뽑혔습니다. 1, 2, 3위로 뽑혔습니다. 마스터들이 뽑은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확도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뭐 1, 2, 3위가 정해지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동현, 그 숯불 냄새를 좀 덜 맡고 노래를 불러서 먹고 살고 싶다. 근데 이제 눈도 조금 뭐라 그럴까요? 모성애를 발휘시키는 그런 눈빛을 가지고 있고 노래 잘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이제 앞으로 이제 실력을 발휘할지 기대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최진솔 양이라는 대학생부죠. 담배가게 아가씨를 아주 독특한 소울로 불러서 우리에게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클레오파트라형 헤어스타일도 우리의 눈빛을 끌어당기기에, 기억에 남기에 충분한 그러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영채 양, 중학생 중등부죠. 그 춤추는 모습, 노래 부르는 모습 아주 끼가 만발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 유영채 양을 잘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김영흠, 아주 노래 부르는 자세를 삐딱하게 옆구리에 손을 얹어서 삐딱한 자세로 노래를 부르는 사람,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개성 있게 보이기 위해서 거울을 보고 연습했다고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노래 잘합니다. 아주 보이스가 독특하지요. 특별하지요. 이렇게 어쨌든 딱 차별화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야 요즘은 스타가 되기 쉽죠. 평범하면 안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삐딱 김영웅 씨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보승 군, 이경실 씨의 아들로 유명하죠. 근데 노래를 생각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경실 씨 아들이기 때문에 올하트를 받았다는 그런 이제 평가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앞으로 무대를 어떻게 할지 이경실 씨 아들이기 때문에 좀 관심이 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김형석 군, 제주에서 노래하기 위해서 서울로 올라왔다 그러는데 이 친구도 이 사람한테 물건이라는 말을 써서 안 됐습니다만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그 무대 위에서 아직 고등학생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여유 있게 노래도 울림통이 워낙 크다 보니까 성악을 했는지 하여튼 그 성악가의 같은 파바로티인가 뭐 그분 같은 몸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김형석 군도 좀 지켜봐야 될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우리가 관심이 가는 사람은 김유하 양이죠. 김유하 양입니다. 김유하 양이죠. 그래서 이 김유하 양을 우리가 똑똑히 지켜보려고 그랬는데 역시 팀미션에서 그 애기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역경을 노래 모르는 노래를 선곡을 해서 춤을 하나도 출지 몰랐던, 하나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몸치에 가까운 그 김유하 양이 춤 실력까지 보이면서 이 김유하 양 어디까지 발전할 것인지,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어집니다. 그러고 보니까 10명이 아니라 11명이군요. 이와 같이 제 눈에 일단 확실하게 들어온 사람. 근데 이제 제가 또 눈여겨보는 한 사람은 그 이주천이라는 사람입니다. 유시열반에 다니는 이 사람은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를 그렇게 확실하게 잘 부르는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이 사람의 무대도 앞으로 좀 지켜볼 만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과연 어떠한 사고를 칠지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